나이 오십 넘으면 외모 아무 소용없어요. 늙으면 잘생기나 못생기나 다 똑같아. 나이가 들수록 외모보다는 마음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근데 정말 그럴까요? 절대 아닙니다. 나이 들수록 외모에 신경 쓰지 않으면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됩니다. 이천구 년 덴마크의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젊어 보이는 외모를 가진 사람들이 더 오래 산다고 발표했습니다. 심지어 삼백팔십칠 쌍 쌍둥이 형제들 가운데 외모상 나이 격차가 더 많이 날수록 수명의 차이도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외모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인생에 있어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생각도 들지 않나요? 옷이고 뭐고 인격이 바닥이면 끝이에요. 여자는 돈 안 쓰고는 관리가 어려워요. 돈도 없는데 무슨 외모를 꾸며요. 맞습니다. 외모 이전의 마음이 중요합니다. 외모를 꾸밀 때는 많은 돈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말 이런 이유 때문에 평소 외모를 안 꾸미고 다니는지 스스로 물어봐야 합니다. 사람들은 보통 귀찮은 것을 싫어합니다. 당연합니다. 주름 개선에 좋은 크림을 고르고 스타일에 맞게 옷을 사입는 것 자체가 성가시고 꽤 귀찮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외모를 꾸미는 게 귀찮아서 스스로 합리화하는 건 아닌지 생각해야 합니다. 사실 외모를 꾸민다고 해서 마음이 나빠지는 것은 아닙니다. 외모와 마음 둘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외모도 나이고 속에서 드러나는 마음도 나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여러분에게 외모를 꾸미는 이유와 방법에 대해 많은 조언을 줄 거라 확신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외모를 꾸미는 건 나를 존중하고 다른 사람을 존중한다는 의미다. 우리가 모임에 참석할 때 친구들의 외모에 얼마나 신경을 썼는지 쉽게 알 수 있다. 그냥 아무렇게 오는 친구보다 약간의 시간과 노력을 들여 자신의 외모에 신경 쓴 친구가 보통 더 좋은 인상을 남긴다. 이는 그 사람이 자신을 얼마나 존중하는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얼마나 존중하는지를 보여준다. 외모 관리는 단지 자신을 좋아 보이게 만드는 것이 아니다. 이는 자신에 대한 존중의 표현이며 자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꼭 필요한 과정이다. 건강한 피부, 깨끗한 옷차림, 깔끔한 머리 스타일 등은 자신이 평소에 얼마나 건강하고 밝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또한 외모 관리가 잘 된 사람은 그 자체로 부지런하다는 인식이 생긴다. 그런 적 있지 않은가? 어느 날 특별히 외모를 꾸민 날이면 나를 보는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달라진다. 내가 아침부터 부지런히 옷매무새를 다듬고 머리도 깔끔하게 했던 모습들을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알게 된다. 물론 외모를 꾸민 자신도 그 시선을 느낀다. 이것은 정말 정말 중요한 부분이다. 사람들은 보통 다른 사람을 볼 때 마음만 본다고 떠들지만 실제로는 겉으로 드러난 모습으로 그 사람의 내면을 판단하기 때문이다. 외모보다는 마음만 예쁘면 된다는 식의 말들은 솔직하지 않은 말이다. 외모는 화려하게 꾸미는 게 아니다. 어떤 모임에서 누군가가 반짝이는 옷을 화려하게 입고 나타나면 어떤 생각이 들까? 저 사람 빈수레구만. 딱 봐도 사람이 가벼워 보인다. 왜 저러지? 맞다. 화장이나 옷이 과하면 되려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한다. 그래서 외모를 꾸미는 건 곧 화려하게 꾸미라는 말이 아니다. 오히려 깔끔하게 다니라는 말이다. 그렇다면 옷을 깔끔하게 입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이것은 단순히 비싼 옷을 입는다거나 눈에 띄는 옷을 입는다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본인의 스타일과 옷을 입는 그때 상황에 맞는 옷을 선택하고 최대한 깨끗하고 정돈된 상태로 입는 것을 말한다. 이런 말이 있다. 패션은 잠깐이지만 스타일은 영원하다. 순간을 화려하게 보이려고 귀걸이, 목걸이 등 액세서리를 치렁치렁 달고 다니면 오히려 나의 품격을 떨어뜨린다. 스티븐 잡스는 검은색 티와 청바지로 그만의 스타일을 찾았다. 나이가 들수록 딱 한 개. 나만의 스타일을 찾는 걸 추천한다. 머리 스타일로 나를 표현할 수도 있고 향수로도 나를 살짝 돋보이게 할 수도 있다. 이는 자존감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다. 화려함을 쫓지 말고 깔끔함을 쫓아 나의 마음과 다른 사람의 마음도 차분하게 만들어보자. 외모에 신경을 쓰는 것은 자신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또 다른 방법이기도 하다. 우리의 외모는 우리의 내부 건강 상태를 그대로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외모는 우리의 건강 상태를 가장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거울이라고 할 수 있다. 우리의 피부, 머리카락, 몸매의 모든 것들은 우리의 내부 건강 상태를 그대로 보여준다. 예를 들어 만약 우리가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고 규칙적으로 운동을 한다면 우리의 피부는 맑고 건강하게 보일 것이며 우리의 몸매 역시 탄탄하고 건강해 보일 것이다. 반대로 우리가 부적절한 식습관을 가지고 운동을 소홀히 한다면 우리의 외모는 그 결과를 그대로 보여줄 것이다. 그렇다면 나이가 들수록 외모는 어떻게 꾸며야 할까? 지금부터 소개하는 방법들을 생활에서 작은 실천으로 옮겨 여러분의 당당한 인생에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첫 번째, 나만의 스타일을 돋보이게 하라. 옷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것이 있다면 다름 아닌 치수다. 아무리 디자인이 멋진 옷이라도 치수가 맞지 않으면 그 옷을 정확하게 표현할 수 없다. 몸보다 크거나 작은 치수를 선택하면 그것보다 어설퍼 보이는 것도 없다. 또한 스타일에서 중요한 것이 자세이다. 스타일은 좋은데 자세가 구부정하거나 어눌하게 걸으면 정말로 마이너스 쉰 점이다. 허리를 곧게 세우고 십일자로 자신 있게 걸어보자. 어깨와 허리를 꼿꼿이 펴고 아랫배는 넣고 엉덩이에 힘을 준다. 턱은 밑으로 조금 당긴다. 상체는 정면을 바라보고 다리 보폭은 넓게 한다. 자세와 걸음걸이는 스타일에 아주 중요하다. 자세와 걸음걸이는 곧 자신감이자 스타일의 표현이다. 스타일의 정답은 없다. 사람이 사랑하고 있을 때나 멋지게 인생을 살고 있을 때나 슬플 때나 그 모두가 스타일에 반영된다. 굳이 값비싼 명품만이 답이 아니다. 스타일은 자신의 상상이고 즐거움이다. 자신에게 맞는 스타일과 잘 고른 패션 아이템으로 꾸미면 더 빛나 보인다. 스타일이 좋으면 십 년은 더 어려 보이기도 한다. 아울러 매력적이고 호감 가는 인상을 준다. 스타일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 자신감이다. 두 번째, 나는 젊다라고 외쳐라. 올해 구십칠 세인 두 할머니는 똑같은 유전자를 갖고 태어난 일란성 쌍둥이다. 하지만 겉모습부터 다르다. 태소로 할머니는 젊은이처럼 등이 곧고 이도 튼튼하다. 몇 초 뒤에 태어난 동생 할머니는 이미 엉덩이뼈가 부러져 인공뼈를 이식받았고 시력도 완전히 상실한 상태다. 대소변도 혼자 보기 힘들고 치매까지 찾아왔다. 둘 다 똑같은 유전자를 물려받고 같은 부모 밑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고 같은 지역에 살고 있는데 왜 이렇게 다를까? 예일대학의 레비 박사팀은 노년기에 접어든 노인들이 자신이 나이 들어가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건강 상태가 다르다고 한다. 나이 들어감에 따라 건강이 나빠진다고 생각하면 실제 건강 상태도 당연히 나빠졌다. 또 다른 노인들은 나이 들어도 자신이 건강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실제로 건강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십 년 뒤 노인들을 추적 조사한 결과였다. 세계적인 대체의학자 초프라 박사는 어떤 정보를 입력하느냐에 따라 몸은 늙기도 하고 젊어지기도 한다. 면서 젊음과 노화도 선택하는 것이다. 젊음에 관한 정보를 많이 입력하면 젊어지고 노화에 관한 정보를 많이 입력하면 늙어간다. 라고 설명한다. 여러 사례에서 보듯이 사람은 생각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에너지 집합체이다. 이왕 자기개발을 할 거라면 자신을 위해 긍정적인 끌어당김을 할 수 있는 것을 선택하자. 그것이 운동이든 공부든 책 쓰기든 그 무엇이든 간에 말이다. 자기 천직을 찾고 몰입하는 동안은 행복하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충만할 것이다. 분명 그런 사람은 남들보다 젊은 외모를 유지할 가능성이 크다. 세 번째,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라. 핸드폰을 정리하다. 예전에 찍었던 사진을 보았다. 불과 이에서 삼 년 전에 찍었던 사진의 내 모습과 현재의 얼굴이 많이 달라 보였다. 그냥 피부가 어두워지고 잔주름이 늘었다. 아니, 불과 이에서 삼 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하고 곰곰이 생각해 보았다. 그동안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은 것도 아니고 밤잠을 줄여가면서 공부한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골이 상한 거야? 나이 먹는 것도 내키지 않는데 말이야. 분명 이유가 있을 것이다. 나이의 명암인 피부의 진실에 대해 알고 있는가? 피부의 칠십 퍼센트는 콜라겐으로 이루어져 있고 콜라겐은 피부 내 주요 구성 단백질이다. 콜라겐 섬유는 피부에 힘과 탄력을 주는 기초 작용을 한다. 콜라겐 생성에는 비타민씨가 필수적이다. 자외선이나 흡연, 지나친 당분 섭취는 콜라겐 생성에 가장 나쁜 영향을 주며 피부가 자글자글해지고 축 처지게 한다. 피부는 보통 칠십 퍼센트의 살아있는 세포와 삼십 퍼센트의 죽은 세포로 구성된다. 표피층은 기저층에서 끊임없이 생성되며 죽은 피부세포는 눈이 보이지 않게 피부 표면에서 떨어져 나간다. 이것을 보통 각질층이라고 한다. 주로 씨앗류, 견과류, 기름진 생선에 있는 필수지방산은 피부 세포막을 유지해 건강한 피부를 갖는 데 필수적이다. 자외선 차단제는 유브이에이와 유브이비까지 폭넓게 막아주는 자외선 차단제를 선택한다. 귀, 눈, 눈꺼풀, 입술, 목에도 빠짐없이 꼼꼼히 바른다. 여성들은 메이크업한 경우에는 자외선 차단 기능이 포함된 쿠션이나 콤팩트를 덧바르면 된다. 목에 가로로 생기는 주름살을 막으려면 목에도 높은 지수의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야 한다. 목의 피부는 얼굴보다 얇아서 더 빨리 손상되기 때문이다. 야외 활동을 할 때는 피부가 메마르지 않도록 물을 충분히 마셔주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 네 번째, 즐겁게 살아라. 건강은 챙기는 것이다. 진부한 얘기 같지만 심신이 건강해야 행복하다. 한 연구에 의하면 행복한 사람은 스스로가 불행하다고 답한 사람들보다 수명이 십사 퍼센트나 더 긴 것으로 나타났다. 즉 행복한 사람이 불행한 사람보다 칠 년에서 십 년 더 오래 산다는 것이다. 게다가 행복한 사람은 사고를 당하는 빈도도 낮았다. 행복감은 노화 속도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 신체 나이는 이십 퍼센트 정도만 유전자의 영향을 받고 나머지는 환경적 영향, 즉 생활습관, 태도, 주변 환경에 좌우된다. 잘 자고 충분히 운동하고 잘 쉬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금연과 금주를 하는 등 생활 습관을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데 여기에 더 중요한 변수가 있으니 노화를 받아들이는 태도, 즉 자신의 생체 나이를 얼마로 세팅하느냐 하는 것이다. 내 생체 나이를 어떻게 세팅하느냐에 대해서는 주변 사람들, 즉 가족, 친구, 직장 동료 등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큰 영향을 미친다. 어느 연구 결과에 의하면 달력 나이보다 생체 나이를 이십 세까지 늦출 수 있다는 보고도 있다.
다섯 번째, 피부를 가꿔라. 여자들은 예쁘다는 칭찬보다 피부가 좋다는 칭찬이 더 기분 좋다. 하루는 아이가 아파서 모 대학병원에 진료를 간 적이 있다. 의사 선생님이 보호자세요? 어머님은 안 오셨나요? 이런 질문을 받고 내심 기분이 좋았다. 하여간 뻔한 말치레인 줄 알면서도 기분이 나쁘지 않았다. 피부에 관심을 두기 시작해서 지금은 피부 관리에 나만의 비결이 있다. 우선 맑은 물을 하루 이 리터 충분히 마시고 틈틈이 실외로 나가서 맑은 공기를 폐에 가득 공급한다. 커피나 녹차를 많이 마시는데 커피나 녹차는 우리 몸의 탈수를 유발할 수 있다. 차를 많이 마신다면 더욱 신경 써서 물을 보충해 주어야 한다. 일곱 시간 이상 잠을 충분히 자야 한다. 잠을 자는 동안 여러 가지 호르몬이 피부를 재생해주고 활성산소를 제거해준다. 잠을 푹 잔 날과 못 잔 날에 얼굴을 보면 확연히 다르다. 일주일에 한 번은 각질 제거 및 모공 청소를 한다. 피부는 약 이십팔 일 주기로 재생되는데 피부 표피의 각질을 제거해야 모공이 막히지 않고 재생된다. 요즘은 화장품 중에 효소 각질 제거제나 각질 제거 팩이 많이 나와 있으니 피부에 맞는 각질 제거 팩 하나 정도는 갖추는 것이 좋다. 일반 피부라면 주 일 회, 여드름 피부라면 주 이 회 정도 모공을 열고 각질을 제거하자. 세안 후 알로에 젤을 충분히 발라준다. 알로에는 항균, 피부 보습 진정 효과가 있어서 피부를 재생시킨다. 절세가인 클레오파트라는 알로에 즙액을 피부에 발라서 아름다운 피부를 유지했다고 한다. 마지막, 십 년 젊어 보이는 사람들의 특징. 요즘은 나이를 가늠하기가 힘들다. 수명이 길어진 데다 다들 우리 부모님 세대보다 젊어졌다. 과거와 비교하면 현재 나이에서 십 세를 뺀 것이 체감 나이다. 현재 사십 대라면 십 세를 뺀 삼십 대가 체감 나이인 것이다. 현재 사십 대가 부모님 세대의 삼십 대와 비슷하다는 얘기다. 나이를 물어보면 나이에 비해 너무 젊어 보여서 깜짝 놀라는 경우가 많다. 실제로 주변에 행복하고 건강하고 젊어 보이기까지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 그렇다면 나이보다 젊고 건강한 사람들은 무엇이 다를까? 첫째, 젊고 건강한 사람들은 소식한다. 요즘은 먹거리가 풍부해서 영양 부족보다는 과잉으로 문제가 많이 생긴다. 현대의학이 눈부시게 발전해 난치병, 불치병에 도전하고 있는 현실에서 고혈당, 고지방, 고나트륨, 고요산 등으로 병원에는 환자가 넘친다. 하지만 젊고 건강한 사람들은 과식하거나 음식에 욕심을 내는 경우가 없다. 오키나와, 코카서스 등 세계 장수마을의 사례를 보더라도 그들은 소박한 밥상에 소식을 하며 살고 있다. 둘째, 과일과 채소 중심의 식사를 하며 발효식품이나 유산균을 즐겨 먹는다. 인간은 이십 세의 성장을 마치고 나면 더 이상 단백질과 열량이 많이 필요하지 않다. 어느 연구 결과에도 있듯이 저단백, 저열량 식단이 젊음과 수명을 연장한다. 고단백, 고지방 음식은 체내에 독소를 많이 만들어내고 혈액 오염과 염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많은 질병의 원인이 되고 있다. 체내 독소를 제거할 수 있는 효소가 많은 발효식품과 프로바이오틱스가 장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다. 섬유질이 많은 과일과 채소는 장 속 프로바이오틱스의 훌륭한 성장 촉진제가 된다. 셋째, 꾸준히 신체 활동을 한다. 장수마을의 사례를 보더라도 백 세까지 자신의 두 발로 걷고 계속 손을 움직인다. 적당한 운동이 젊음의 비결임은 확실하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운동 종목도 좀 달라질 필요가 있다. 젊은 나이에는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이 중심이 되었다면 사십 대 이후에는 추가로 관절에 가동 범위를 넓힐 수 있는 유연성 운동이 추가되어야 한다. 또한 운동하기에 늦은 나이란 없다. 근력 운동은 성장 호르몬을 분비시켜 젊음을 유지하게 해준다. 사십 대 이후에 유연성과 근력 운동을 하는데 요가와 필라테스가 도움이 된다. 요가는 호흡의 중요성을 깨닫게 해준다. 우리는 언제부터인가 깊은 호흡을 못하고 있다. 깊고 이완된 호흡을 해야 더 젊어진다. 넷째, 외모가 젊어 보인다. 덴마크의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젊어 보이는 외모를 가진 사람들이 더 오래 산다. 인간은 신체와 정신이 통합된 존재이기 때문에 젊음과 건강이 외부로 표현되는 것이 당연하다. 젊음을 유지하고 싶다면 겉으로 보이는 외모도 잘 관리해야 한다. 젊은 외모라는 것은 단순히 얼굴뿐 아니라 건강한 피부, 걸음걸이, 목소리, 윤기나는 모발, 몸매, 옷차림, 행동, 마인드, 에너지 수준 등 총체적인 모습을 가리킨다. 다섯째, 지적 호기심과 독서이다. 배움을 멈추는 순간 삶도 멈춘다는 말이 있다. 배움의 열정으로 이끄는 것은 지적 호기심과 모험심이다. 지적 호기심이 넘치는 사람들은 독서광이다. 독서에는 지혜로운 철학자들의 가르침이 있다. 독서를 하다 보면 인생에 명확한 꿈과 비전이 생긴다. 꿈과 비전을 실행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은 달력 나이와 무관하게 늙지 않는다. 여섯 번째, 자신을 사랑하는 긍정주의자다. 세계적인 대체의학자 디펙 초프라 박사는 어떤 정보를 입력하느냐에 따라 몸이 늙기도 하고 젊어지기도 한다고 말한다. 사람은 생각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에너지 집합체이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행복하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충만하다. 일곱 번째, 사람들과 끈끈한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다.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라 타인과 어울리고 어딘가 소속되어 있는 것이 정신과 육체 건강에도 좋다. 다양한 친구들을 많이 사귀고 유대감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특히 정신적으로 힘들 때 소통하고 나눌 수 있는 친구는 영양제보다 귀한 존재이다. 여덟째, 취미 생활을 즐기고 행복을 누릴 줄 아는 사람이다. 행복하게 사는 사람은 젊고 건강하다. 취미 생활을 즐기는 사람이 젊고 건강하다. 행복한 삶이란 자기가 원하는 곳에서 원하는 사람들과 원하는 일을 하며 자유와 건강을 누리는 삶이다. 행복한 사람은 불행한 사람보다 칠 년에서 십 년 더 오래 산다. 이처럼 행복감은 노화 속도에도 영향을 준다. 아홉째, 유연성과 창조성을 가지고 있다. 코카서스 마을이나 오키나와 등 장수마을 사람들의 정신적인 특징이 있다. 사람이든 물질적인 것이든 특별히 집착하지 않는 유연성과 자기 회복성이 강하다는 것이다. 유연성의 핵심은 모든 것을 기꺼이 놓아줄 수 있는 마음이다. 어떤 시련이나 상실에도 무너지지 않고 그 역경을 슬기롭게 이겨내면서 살아간다. 과거에 대한 집착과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여유 있게 내려놓는 사람은 젊고 유연하다. 이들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적응할 힘을 지니고 있다. 이 힘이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이다. 열 번째, 여덟 시간 충분히 숙면한다. 에디슨은 평소 열 시간 이상의 수면을 즐기면서 왕성한 창조 활동을 했다. 잠을 자는 동안 피로가 회복되고 세포가 재생된다. 잠을 자는 동안 젊음을 유지하는 성장 호르몬과 멜라토닌, 세로토닌 등의 호르몬이 분비된다. 잠은 단순히 피로 해소의 의미를 넘어 재생과 젊음을 위해 필수적인 것이다. 평소 젊어 보이는 사람들의 특징을 살펴보았다. 사람은 정신과 육체가 통합된 에너지 집합체이다. 젊어 보이는 사람들은 보통 사람보다 에너지 레벨이 높다. 왕성한 신체 활동을 하고 타인과 어울려서 행복한 삶을 살아간다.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모든 역경에 유연하게 대처하고 자기 회복력이 강하다. 그 넘치는 에너지로 타인을 사랑하고 자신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생각한다. 자신에 대한 긍정적 에너지는 주변의 아우라를 만든다. 이들에게는 삶의 하루하루가 행복이고 축제이다. 곁에 두고의 짧은 생각. 나이가 들면 외모에 소홀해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외모는 늙을수록 더 중요해집니다. 외모 관리가 단순히 겉모습을 아름답게 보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중요한 과정이라는 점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러한 행위가 중년 그리고 노년의 자존감을 높이는데 큰 역할을 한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특히 옷을 깔끔하게 입는다는 행위는 자신과 타인에 대한 존중의 표현이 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외모 관리가 개인의 자존감뿐 아니라 타인과의 관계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저는 여러분이 나이가 들어도 자신을 사랑하고 누구보다도 자신을 존중해 주었으면 합니다. 여러분은 그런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책 십 년 더 젊어지는 미라클 건강법을 읽고